쿨리올 미니 냉장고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첫째, 삼 도에서 이십 도까지 세밀한 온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음료와 간식을 최적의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저소음 설계로 사무실이나 방에서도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을 절약하며 깔끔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구매자들은 작고 저소음의 온도 조절까지 완벽하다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작은 공간에서 실용성을 찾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삼성전자 비스포크 삼사팔엘 김치 플러스 원 도어 키친핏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일 등급 기준보다 최대 이십 퍼센트 더 효율적인 에너지 소비로 경제적 부담을 줄여줍니다. 설치는 간편하며 친절한 기사님들이 신속하게 진행해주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색상 조화와 넉넉한 수납 공간에 매우 만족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모든 장점이 모여 당신의 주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제품입니다. 삼성전자 비스포크 키친핏 원 도어 냉동고 삼사칠엘는 최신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 스마트 도어락 기능으로 손쉽게 열 수 있으며 열려있을 때도 자동으로 닫혀 에너지 절약에 기여합니다. 인버터 컴프레셔 덕분에 이전 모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설치 과정에서의 친절한 서비스와 함께 대용량으로 다양한 식재료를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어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제품에 대한 신뢰가 더욱 커집니다. 삼성전자 비스포크 키친핏 원 도어 냉동고 삼사칠엘는 최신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. 스마트 도어락 기능으로 손쉽게 열 수 있으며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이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는 인버터 컴프레셔가 장착되어 있어 이전 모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대용량으로 다양한 식재료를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만족감을 표현하며 설치 과정에서도 친절한 서비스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